그런 적 없고요. 아무리 베테랑 선수고 위대한 선수라도 자, 다른 팀 라커에 들어와서 항의를 한다? 이 용납이 될까요? 그때 보면은 뭐 김진욱 감독이랑 뭐 해서 항의를 했다고 하는데 뭐 저희는 고참이었고 저희는 팀이 아닌가요?
네.
박찬호 산하의 뭐 팀인가요? 그건 아니잖아요. 다 픽션이고 다 상상이 상상. 어느 정도 팩트에 기반된 것들을 얘기하시면 좋겠는데 그거는 이제 거의 쓴 거짓말이었거든요.
음. 음.
<laughs> 그런 말씀을 한 자체가 이해가 안 됐었고요.
음.
왜냐하면 있었던, 어느 정도 있었던 일 가지고 제가 뭐 파울을 볼, 파울이다 아니다 이 정도까지 뭐 얘기를 했었으면 상관없는데 그 이후에는 다 상상이고 픽션이거든요.
네. 음.
근데 그걸 이제 본인 딴에는 재밌었을 거라고 얘기를 하셨겠죠. 저는 은퇴한다 그랬어. 파울볼이 아니면 은퇴한다 그랬어요. 저한테 사과를 하셨다고 했는데 그 사과는 제가 받아들여야 사과잖아요. 메시지로 왔어요. 근데 그것은 진짜 제가 그거까지 얘기하면 또 긁어 부스럼이 있을 수 있어서 얘기를 안 할 건데 그거는 도저히 사과라고 볼 수 없는 그런 내용이거든요.
네.
나는 이렇게 취급, 저 사람한테 이렇게 취급받아도 되는 그런 뭐 정말 리스펙, 아니 그러니까 신경도 안 쓰는 그런 선수구나. 박찬호 선수가 파급력이 말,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 파급력이 되게 세시잖아요.
그렇죠.
네, 유명하시기도 하고 그렇다면 조금 더, 어, 상황을 좀 인지를 하고 선수들한테 희망적인 메시지를 굳이 그렇게, 어, 내가 이렇게 말하면 모든 화살이 이 선수로 갈 거다라는 걸 알면서도 하시는 것보단 야구 선배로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만, 어, 생각을 해주셨다면 그렇게 정신적 피해나 그렇게 데미지를 쌓는 그런 선수들이 나 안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워딩이었는데 이게 이제 차, 편집이 되다 보니까 모, 모든 국민들의 어, 감사함을 잊어버린 그런 사람이 돼버린 거죠.
네. 음.